자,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빨강 혹은 파랑입니다. 약간 밸런스 게임류의 게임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laughs> 좀 공포 요소가 있기는 한가 본데요? 그들은 당신을 가지고 놀며 즐기고 싶어 합니다. 일반 가보겠습니다. 게임은 아주 간단합니다. 당신 앞에 있는 빨간 버튼과 파란 버튼 중 하나를 계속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선택은 앞에 있는 다섯 개의 전등 중 하나를 점등시킬 겁니다. 모든 전등이 켜지면 당신이 승리합니다. 칼 또는 빵? 칼은 쌀벌하니까 빵이 좋겠죠? 빵으로 쳐맞으면 죽나? 신체가 느려지는 거 vs 방이 크게 오- 아, 뭐야 이 게임. 이런 게임인 줄 몰랐는데. 무서워요. 가끔씩 좀비가 소환됩니다. 네, 굉장히 느리고 단단한 골렘을 적으로 소환합니다. 아, 어떻게든 싸우긴 해야 되는구나. 어, 계속 겨, 뒤를 돌아봐야 되잖아. 나 무기가 없는데. 죽방을 날려야 되겠네요? 일단 어쩔 수 없지. 최대 체력이 이십 증가하고 버튼을 누를 때마다 체력을 이 회복합니다. 대 총과 탄창을 네 개 얻습니다. 총과 탄창이지! 난 지금 무기가 없으니까. 아, 깜짝이야! <laughs> 놀래라. <laughs> 아야. 총, 총이 어딨지? 아, <laughs> 다시, 다시 해봅시다! 토핑으로 더 알맞은 것은? 파인애플!
You what?
파멸의 주사위를 굴립니다. 네, 사회 피해를 입으며 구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가 반복됩니다. 파, 파멸의 주사위? 파멸의 <laughs> 주사위가 뭔데요? 어... 피해. 야! 구십 퍼센트! 끝! 점등. 어, 십오 넣다. 너 십오가 남았다. 무작위 무기를 얻고 무작위 적을 소환할까요?
넌 뒤졌다.
아, 근데 이거 삼 번 궁금한데 세 개나 있는데 한번 해볼까요? 상황 발생기래요. 저게 고급 아이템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좋은 상황만 발생하는 거 아닐까요? 아, 뭐.
나다 이 씹새끼.
아! <laughs> 왜 죄송? <laughs> 왜 고급 아이템인데 왜 죄송? 왜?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왜 죄송? 아! 행운의 주사위 또는 파멸의 주사위 둘 중 하나를 굴릴까요? 네. 어예! 행운의 주사위다요. 굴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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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오! 어? 점등이 점등됐어! 와우! 정말 대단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다섯 개의 등을 모두 켜지다니 놀랍군요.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건 단지 튜토리얼에 불과합니다. 이제 진짜 난이도에서 본격적으로 게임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번에도 모든 등이 켜진다면 당신을 방 밖으로 내보내드리겠습니다. 극악의 난이도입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다음 중 피자에 올라갈 토핑으로 더 알맞은 것은? 파인애플.
새우. 아, 어떡해? <laughs> 스트리머라면은 후자? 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이 회 점등? 후자! 아, 됐다! 뭐야? 아싸! 무작위 적을 소환합니다. 대 일에서 칠십구의 피해를 입습니다. 무작위 적.
넌 진다.
어? 처음 보는 녀석인디? 나 도트딜 있다.
부순다. 죽인다.
어, 좀 멍청하네. 든든. 어, 골렘이랑 동거생활 나쁘지 않은데요? 아, 죽었다요, 골렘. 방 안에 무언가 떨어지길 원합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비가 내립니다. 무작위 질문, 무작위 선택지. 어? 저기 전부 사라지는 거였나 보다. 골렘이 사라졌어요. 그거 사라졌어요? 적이 침입하지 못하는 성역? 아, 못 가긴요. 아, 떨어졌어. 슝. 아, 떨어졌어. 방 안에 적의 진입을 막는 성역을 생성합니다. 있는데? 있는데? 나도 개꿀 날먹 가능? 무작위 적 셋. 들어봐라. <laughs> 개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치킨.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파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laughs> 개초닝전이라니. 좀비짱. 하이. 나니가 스키. <laughs> 아, 됐어! 이 난이도는 당신이 이겨서는 안 되는 난이도였어요. 그럼에도 여기까지 도달한 최초의 인물이시니 정말 대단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보상으로 원하는 바를 선택해 주시겠습니까? 원래 세상으로 돌아가기 대 트렁크의 비밀번호 알기. 어? 나중에 이런 도구들을 사용해가지고 뭔가를 풀어야 하는 걸까? <laughs> 어, 어! 여기 안에 아무것도 없으면 어떡해? 근데 못 참을 것 같아. 근데 이거 막 사라지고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거면은 좀 슬플 것 같은데? 아이, 비밀번호 알기! 일이사팔? 일이사팔. 안에 뭐가 있죠? 레터? 종이?
에?
빈 종이? 싫어해요!